여러분이 엘엔지 운반선 한 척을 만들면 받는 돈이 삼천억 원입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오백억 원이 그냥 유럽으로 날아갑니다. 배 한 척도 안 만들고 땀 한 방울 안 흘리고 에어컨 빵빵한 사무실에서 앉아서 오백억을 가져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더 화나는 건 우리도 그 기술을 개발했는데 못 쓰고 있다는 겁니다. 재주는 한국 곰이 부리고 돈은 유럽 되놈들이 다 가져가는 이 기가 막힌 구조가 도대체 왜 생겼는지 오늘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 배를 잘 만드는 나라는 영국이었습니다. 천구백십이 년 타이타닉을 만든 나라가 영국입니다. 당시 영국 벨파스트에 있던 하랜드 앤 울프 조선소는 세계 최고의 조선소였습니다. 축구장 열 개를 합친 크기의 거대한 도크에서 당시로서는 상상도 못할 거대한 배들을 만들어냈습니다. 타이타닉은 길이가 이백육십구 미터, 무게가 오만 톤이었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보면 크지 않지만 천구백십이 년 당시에는 인류가 만든 가장 거대한 움직이는 구조물이었습니다. 영국은 그야말로 바다를 지배하는 제국이었고 전 세계 모든 나라가 영국 조선소에 배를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그 조선소가 지금은 뭐가 됐는지 아십니까? 타이타닉 박물관입니다. 관광객들이 와서 옛날에 여기서 배 만들었구나 하면서 구경하는 곳이 됐습니다. 도크는 텅 비어있고 골리앗 크레인만 녹슬어서 덩그러니 서 있습니다. 미국은 더 대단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때 미국이 보여준 생산력은 그야말로 공포 그 자체였습니다. 리버티선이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전쟁 물자를 나르는 수송선인데 미국은 이걸 붕어빵 찍어내듯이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사 년 동안 무려 이천칠백 척을 쏟아냈습니다. 하루에 두 척씩 만든 겁니다. 가장 빨리 만든 배는 건조 기간이 단 사 일 반이었습니다. 용고를 깔고 사 일 만에 배 한 척을 완성해서 바다에 띄운 나라가 미국입니다. 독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보트로 대서양을 지배했고 정밀 기계 기술로 세계 최고 수준의 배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대단했던 나라들이 지금은 왜 상선을 안 만들까요? 미국의 상선 시장 점유율은 지금 영 점 일 퍼센트도 안 됩니다. 영국도 마찬가지입니다. 독일도 크루즈선 같은 특수선박만 만들지 일반 화물선이나 유조선은 아예 손도 안 댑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거치면서 서양 사람들이 계산기를 두드려 본 겁니다. 배 만드는 건 기본적으로 쓰리디 업종입니다. 더럽고 위험하고 힘든 일입니다. 여름엔 철판 온도가 오십 도를 넘어가고 겨울엔 칼바람 맞으며 용접해야 합니다. 사람 손이 엄청나게 많이 가는 노동 집약적 산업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영국 조선소 용접공 시급이 삼십 달러였을 때 한국 거제도 용접공은 오 달러였습니다. 같은 배를 만드는데 인건비가 여섯 배 차이가 나는 겁니다. 여기에 복지비용, 안전규제, 환경규제까지 들어가니까 도저히 경쟁이 안 됐습니다. 영국 조선소 경영진들이 회의실에 모여서 이런 얘기를 했을 겁니다. 인건비는 계속 오르는데 배 한 척 팔아서 남는 게 별로 없다. 게다가 환경 규제도 심해지고 노조 파업도 골치 아프다. 그냥 이거 아시아 애들한테 넘기자. 그런데 서양 사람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그냥 포기한 게 아니라 훨씬 더 영리한 선택을 했습니다. 배는 너희가 만들어라. 대신 우리 특허를 써라. 우리 엔진을 써라. 우리 부품을 써라. 그러면 너희가 땀 흘려서 번 돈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우리한테 로열티로 들어온다. 배 만드는 건 위험하고 힘들고 마진도 오 퍼센트밖에 안 나오는데 특허료는 위험 제로에 마진이 삼십오 퍼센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프랑스는 지티티 하나로 화물창 특허 장사를 합니다. 독일은 MAN엔진 설계도와 라이선스 장사를 합니다. 핀란드는 바르질라 엔진, 노르웨이는 콩스버그 자동화 시스템을 팝니다. 이 사람들은 굳이 삼 년 동안 땡볕에서 도크 유지하면서 철판 자르고 노조랑 싸우고 환율 걱정하고 원자재 걱정하는 그런 노동집약적인 건 다 내려놓고 위험은 동아시아에 넘기고 우리는 설계와 특허만 주고 로열티 받겠다는 전략으로 간 겁니다. 그렇게 서양이 버리고 간 시장에 뛰어든 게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 고 정주영 회장이 울산 미포만 모래사장 사진 한 장 달랑 들고 영국으로 날아갔습니다. 여기다가 조선소 지어서 배 만들어줄 테니 돈 좀 빌려주시오. 영국 은행장들이 미친 사람 취급했습니다. 배 만들어 본 적도 없고 조선소도 없는데 돈을 빌려달라고? 그때 정주영 회장이 주머니에서 오백 원짜리 지폐를 꺼냈습니다. 거북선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보시오. 당신네 영국이 나무배 만들 때 우리는 이미 천오백 년대에 철갑선을 만든 민족이오. 잠재력은 충분하오. 이 배짱 하나로 차관을 얻어내고 배를 수주했습니다. 조선소를 지으면서 동시에 배를 만드는 세계 조선 역사상 전무후무한 미친 짓을 성공시킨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단순히 싸게 만든다고 세계 일 등이 되는 게 아닙니다. 싼 걸로 치면 지금 중국이 더 쌉니다. 한국이 일본을 제치고 세계를 제패한 진짜 이유는 광기 어린 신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 한국 조선소들의 전설 같은 일화들이 있습니다. 태풍이 와서 도크가 물에 잠겨도 밤새 물 퍼내고 작업해서 납기를 마쳤습니다. 아이엠에프 때 나라가 망하니 마니 하는 상황에서도 한국 조선소들은 단 한 번도 배 인도를 늦춘 적이 없습니다. 선주들 사이에서 이런 말이 돌았습니다. 한국 애들은 미쳤다. 전쟁이 나도 배는 제 날짜에 갖다 줄 놈들이다. 이 납기 준수와 품질, 이게 바로 서양 애들이 버리고 간 시장에서 한국이 악착같이 쌓아 올린 성벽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아주 냉정하고 뼈아픈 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서양 애들이 왜 쿨하게 이 시장을 우리한테 넘겼을까요? 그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그들은 몸 쓰는 힘든 일은 우리한테 넘기고 머리 쓰는 돈 되는 일은 자기들이 꽉 쥐고 안 놨습니다. 그게 바로 설계와 원천 기술입니다. 프랑스 파리에 지티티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회사 직원들은 배를 만들지도 않습니다. 용접도 안 하고 거제도 뜨거운 햇볕 아래서 땀도 안 흘립니다. 단지 엘엔지 화물창 설계 특허권 하나만 가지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전 세계 엘엔지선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이 지티티의 membrane 방식 특허를 써야 합니다. 선택권이 없습니다. 이 기술 없이는 영하 백육십삼 도 액화가스를 안전하게 운반할 수 없거든요. 계산해 볼까요? 배 한 척당 지티티에 지불하는 로열티가 약 팔십억에서 백이십억 원입니다. 카타르 백 척이면 지티티가 그냥 앉아서 가져가는 돈이 일조 원입니다. 배 한 척도 안 만들고 일조 원을 챙기는 겁니다. 지티티 파리 본사 직원들은 뭘 하냐고요? 에어컨 빵빵한 사무실에서 우리 특허 써? 그럼 로열티 내. 이거 하나만 하면 됩니다. 위험도 제로, 마진은 삼십오 퍼센트 이상입니다. 한국 조선소가 엘엔지선 한 척 만들어서 영업이익률 오에서 팔 퍼센트 남기면 잘하는 건데 지티티는 그냥 앉아서 특허료로 삼십오 퍼센트 이상 마진을 챙깁니다. 이게 공정한 게임입니까? 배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엔진을 한번 봅시다. 여러분, 한국에는 현대중공업 엔진기계 사업부나 두산엔진 같은 세계적인 엔진 제작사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쇠물을 녹여서 엔진을 주조하고 깎고 조립하는 기술은 세계 최고입니다. 그런데 정작 그 엔진의 설계도는 누구 겁니까? 우리 게 아닙니다. 대형 선박 엔진 시장은 독일의 MAN 에너지 솔루션과 핀란드의 바르질라 같은 회사들이 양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엔진을 잘 만들어도 원천 기술 특허는 이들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엔진 한 대를 만들 때마다 가격의 약 오에서 십 퍼센트를 로열티로 떼어줘야 합니다. 엘엔지선 엔진 한 대가 삼백억에서 사백억 원 하니까 여기서도 수십억 원이 독일과 핀란드로 날아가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거대한 엔진을 만들기 위해 우리 노동자들은 쇳가루 마셔가며 귀가 멍멍해지는 소음을 견디며 밤새 조립합니다. 그런데 독일의 엔지니어들은 뮌헨의 쾌적한 사무실에서 설계도 파일 하나 이메일로 보내주고 앉아서 수십억을 받아갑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배가 바다를 항해하려면 자동 항법장치, 통신장비 같은 최첨단 전자장비가 필요합니다. 이것도 대부분 일본의 후루노나 유럽의 콩스버그 같은 회사들 제품이 들어갑니다. 또 로열티 나갑니다. 화물 펌프 시스템은요? 프랑스 사이펨이나 독일 지멘스 겁니다. 또 로열티 나갑니다. 추진 시스템은요? 노르웨이 콩스버그나 독일 지멘스 겁니다. 또 로열티 나갑니다. 자동화 시스템은요? 노르웨이나 독일 겁니다. 또 로열티 나갑니다. 밸브, 펌프, 배관 시스템까지 하나하나 뜯어보면 핵심 기술은 다 유럽 겁니다. 결국 계산기를 두드려보면 기가 막힙니다. 배값 삼천억 원 중에서 프랑스 지티티 화물창 로열티 백억 원, 독일 MAN엔진 로열티 오십억 원, 일본 항해장비 팔십억 원, 각종 유럽 부품 로열티 이백억 원, 철판 인건비 등 실제 제조비 이천억 원. 정작 우리 조선소가 손에 쥐는 영업이익은 오 퍼센트 남짓, 잘해야 백오십억 원입니다. 삼천억짜리 배를 만들면 그중 오백억 원 이상이 유럽 주머니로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는 뭘 하냐고요? 철판 자르고, 용접하고, 조립하고, 납기 맞추려고 밤샘하고, 품질 검사하고 인도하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남는 마진이 오 퍼센트입니다. 유럽은 뭘 하냐고요? 에어컨 빵빵한 사무실에서 우리 특허 써? 그럼 로열티 내. 이거 하나만 하면 됩니다. 위험도 제로. 마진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더 환장하는 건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이 구조를 몰라서 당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도 바보가 아닙니다. 이천 년대 중반에 한국가스공사와 대우조선해양이 국가 과제로 케이씨원이라는 독자 엘엔지 화물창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수백억 원의 연구비를 쏟아부어서 지티티 특허를 우회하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을 만들어낸 겁니다. 와, 이제 프랑스 눈치 안 봐도 되겠다 했죠. 실제로 케이씨원 기술로 엘엔지선을 몇 척 건조했습니다. 그런데 초기 운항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기술적 문제들이 발생했습니다. 영하 백육십삼 도라는 극한 환경에서의 장기 운항 데이터가 부족했던 거죠. 몇 가지 결함이 발생하면서 선주들 사이에서 케이씨원에 대한 신뢰도가 떨어졌습니다. 기술적 문제를 개선했어도 시장에서 받아들여지지 않는 이유가 뭐냐고요? 선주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삼천억 원짜리 배를 주문하는데 이 배를 이십 년에서 삼십 년 동안 운항해야 합니다. 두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 지티티 기술은 전 세계 수천 척이 운항 중이고 사십 년 검증 데이터가 완벽하게 쌓여 있습니다. 문제 생기면 전 세계 어디서든 에이에스가 가능하고 보험회사들이 좋아해서 보험료가 저렴하고 은행들도 대출 조건을 좋게 해줍니다. 케이씨 원 기술은 실적이 상대적으로 적고 장기 운항 데이터가 부족하며 혹시 문제 생기면 누가 책임질지 불분명합니다. 보험회사들이 꺼려해서 보험료가 비싸고 은행도 대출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여러분이 선주라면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검증된 지티티를 선택하죠. 여기서 완벽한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케이씨 원을 쓰려면 선주를 설득해야 하는데, 선주를 설득하려면 실적이 필요하고, 실적을 쌓으려면 선주가 써줘야 하는데, 완벽한 닭과 달걀의 딜레마에 빠진 겁니다. 결국 한국 조선소들도 어쩔 수 없이 지티티 기술을 계속 씁니다. 수백억 들여 개발한 케이씨 원은 서랍 속에 잠들어 있고 우리는 여전히 프랑스에 로열티를 바치고 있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 카타르가 엘엔지선 백 척을 주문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카타르 국영석유회사 회의실에 전 세계 조선소 대표들이 모였습니다. 한국에서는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사장들이, 중국에서는 후둥 중화조선 회장이 참석했습니다. 카타르 에너지 씨이오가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가 노스필드 가스전을 확장합니다. 엘엔지선 백 척 주문하겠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백 척. 단순 계산으로도 이십이조 원이 넘는 인류 역사상 최대 규모의 조선 프로젝트였습니다. 한국 조선소 대표들은 가슴이 뛰었습니다. 당시 한국 조선업은 일감이 없어서 거제도와 울산의 거대한 도크들이 텅텅 비어 있었거든요. 수만 명의 숙련 기술자들이 구조조정으로 일자리를 잃고 있던 때였습니다. 이 배척은 그냥 일감이 아니라 생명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중국 후둥 중화조선 회장이 아주 교묘하게 파고듭니다. 카타르 각하, 중국이 카타르 가스를 연간 얼마나 수입하는지 아시죠? 우리가 카타르의 최대 고객 아닙니까? 그런 우리에게 배주문도 좀 나눠주시는 게 어떨까요? 게다가 가격도 한국보다 십오 퍼센트 저렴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카타르 왕실 입장에서는 솔깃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중국이 실제로 카타르 엘엔지의 최대 구매국이었거든요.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중국 눈치를 안 볼 수가 없는 상황이었죠. 결국 카타르는 일종의 분산 투자 전략을 택했습니다. 전체 백 척 중 약 칠십 척은 검증된 한국 조선 삼 사에, 나머지 삼십 척 정도는 중국 후동중화조선에 배정했습니다. 당시 국내 언론들은 한국 조선업 위기다, 중국의 물량 다 뺏긴다며 난리를 쳤습니다. 하지만 이 선택은 카타르에게 끔찍한 악몽의 시작이었습니다. 중국이 호언장담하며 건조를 시작한 첫 번째 엘엔지선들이 바다에 나가자마자 문제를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유명한 사건이 바로 씨이에스아이 글래드스톤호 참사입니다. 이천십팔 년 중국 후동중화조선이 야심차게 건조한 이 엘엔지선이 호주 인근 해상에서 갑자기 멈춰섰습니다. 메인 엔진이 완전히 고장난 겁니다. 여러분, 태평양 한가운데서 십칠만 톤짜리 거대한 배가 멈춘다는 건 상상해보세요. 자동차 시동 꺼지는 거랑 차원이 다릅니다. 엘엔지선은 영하 백육십삼 도의 액화 천연가스를 싣고 있습니다. 냉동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가스가 기화되면서 압력이 높아지고 자칫하면 배 전체가 거대한 폭탄으로 변할 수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입니다. 선장은 긴급 구조 신호를 보냈고 호주 해안경비대가 출동했습니다. 결국 이 배는 예인선에 개처럼 끌려가서 육 개월 넘게 수리를 받아야 했습니다. 수리비만 수백억 원이 들었고 그 기간 동안 가스를 배달하지 못한 손해는 수천억 원에 달했습니다. 이 소식이 카타르 도하 왕궁에 전해졌을 때 분위기가 어땠겠습니까? 왕실 고문들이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우리가 몇 푼 아끼려다가 국가사업 전체를 말아먹을 뻔했다. 이대로 가다가는 카타르 가스 수출 전체가 신뢰를 잃는다. 그제야 정신이 번쩍 든 카타르는 부랴부랴 한국 조선 삼 사 담당자들을 긴급 호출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였냐면 이미 한국 조선소들은 다른 주문으로 도크가 꽉 차 있었습니다. 카타르 측이 말했습니다. 도크 좀 비워주시오. 우리가 슬롯을 미리 예약하겠습니다. 여기서 슬롯 예약이라는 게 뭐냐면 아직 배를 정식 주문하지도 않았는데 너네 공장 자리 좀 미리 찜해놓자며 예약금부터 거는 겁니다. 한국 조선소들이 우리 지금 다른 주문으로 삼 년치 스케줄이 꽉 찼는데요 하니까 카타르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제발요. 웃돈도 얹어드릴게요. 도크만 확보해주세요. 결국 카타르는 한국 조선소들에게 일종의 프리미엄을 지불하면서 도크를 확보했습니다. 원래 계약가보다 척당 이백억에서 삼백억 원을 더 주면서 말이죠. 중국을 믿었다가 뒤통수 맞고 결국 돌고 돌아 한국으로 와서 무릎 꿇은 겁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카타르 백척 잭팟의 진짜 내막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더 심각한 문제가 터졌습니다. 돈이 빠져나가는 것보다 더 무서운 건 사람이 빠져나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거제도와 울산 조선소에 가보면 젊은 한국 사람이 없습니다. 위험하고 힘들다고 다 떠났습니다. 그 빈자리를 외국인 노동자들이 채우고 있습니다. 베트남 태국에서 온 친구들을 데려다가 용접 기술을 가르칩니다. 처음에는 서툴러도 몇 년 가르치면 이제 좀 쓸만해집니다. 그런데 이제 좀 기술을 익혀서 숙련공이 됐다 싶으면 비자 문제 때문에 다시 자기 나라로 돌아가야 합니다. 기껏 기술 가르쳐 놨더니 떠나버리는 겁니다. 현장에서는 용접할 사람이 없어서 난리가 났습니다. 망하는 거 아니냐고요.
천만에요. 여기서 대한민국이 무서운 이유가 나옵니다. 사람이 없으면 망할 줄 알았는데 한국 엔지니어들은 이 위기를 기가 막힌 방법으로 뚫고 있습니다. 한국 조선소들이 뭘 했냐면요. 삼십 년 경력 용접 명장들의 손놀림을 데이터로 싹 다 뽑아냈습니다. 명장이 용접할 때 불꽃 튀는 각도, 토치 움직이는 속도, 전류량, 심지어 손의 미세한 떨림까지 전부 센서로 기록해서 에이아이한테 학습시킨 겁니다. 그랬더니 로봇이 명장 수준으로 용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철판이 휘어 있어도 카메라로 확인해서 어? 여기 틈이 벌어졌네? 하고 스스로 판단해서 용접봉을 더 투입합니다. 실시간으로 상황을 보면서 속도까지 조절합니다. 가장 놀라운 건 생산성입니다. 지금 현대중공업 울산 공장에 가보면 작업자 한 명이 태블릿 피씨 하나 들고 로봇 삼 대를 동시에 컨트롤합니다. 사람은 모니터링만 하고 실제 용접은 로봇 삼 대가 알아서 하는 겁니다. 평평한 철판 같은 단순 용접은 로봇이 사람을 압도합니다. 불량률이 절반 이하로 떨어지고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일정한 품질을 유지합니다. 물론 배 내부, 좁은 구석이나 복잡한 곡면은 여전히 사람 손이 필요하지만 전체 용접 작업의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이미 로봇이 담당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사람을 갈아 넣어서 배를 만들 때 한국은 데이터와 로봇으로 초격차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진짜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생각지도 못한 엄청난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바로 미국입니다. 세계 최강이라는 미국 해군이 지금 녹슨 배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미국은 군함만 만들지 배를 수리할 조선소가 턱없이 부족합니다. 배가 고장나도 수리하는데 몇 년씩 걸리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미국이 한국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화오션이 미국 필라델피아에 있는 조선소를 인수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한국 조선업이 드디어 미국 본토에 진출했다는 겁니다. 이제 미국 군함들이 한국 기술로 수리를 받게 됩니다. 이걸 MRO 시장이라고 하는데 규모가 수십조 원입니다. 단순히 배 수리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이건 신뢰를 쌓는 과정입니다. 미국이 한국의 기술력과 납디 준수 능력을 인정하면 그 다음은 뭐가 될까요? 바로 핵 잠수함입니다. 미국은 핵 잠수함 기술을 아무에게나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는 동맹국의 도움이 절실합니다. 한국이 미국 조선소를 운영하면서 미 해군의 신뢰를 얻으면 꿈의 기술인 핵 잠수함 건조까지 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위기와 기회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프랑스에 로열티 뺏기고 인력은 부족해서 허덕이다가 중국한테 따라잡힐 것인가? 아니면 미국이라는 거대한 시장을 뚫고 들어가서 아무도 넘볼 수 없는 초격차 기술로 올라설 것인가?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그냥 당하고만 있지 않습니다. HD현대가 오만 톤급 유조선 갑판에 뭘 달았냐면 십 층 아파트 높이의 거대한 비행기 날개를 세워놨습니다. 바람이 이 수직 날개 앞뒤로 흐르면서 비행기 뜨는 원리로 배를 앞으로 쭉 밀어주는 겁니다. 지난 일월 오일부터 실제 바다에서 굴리고 있는데 이거 하나만으로 연료를 이십 퍼센트나 아낍니다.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과거 정주영 회장이 오백 원짜리 지폐 한 장으로 조선소를 지었던 그 불굴의 정신이 지금 다시 한번 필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